안녕하십니까. 두물정원에 왔습니다. 어, 커피요. 라떼 하나 주세요. 할인권 있어서 한 잔 먹어야 돼. 음.
하나로마트 적립번호 있으세요?
네.
전화번호 뒷자리요?
삼육구삼 육공일구.
이정희님,
네.
사천삼백 원입니다.
음, 제가 지금
앞쪽에서 바로 준비해드릴게요.
네. <laughs> 와, 우리 햇살이 일렁이는, 우와, 정말 최고의, 밑에서도 보는 배경과 이렇게 위에서 올라와서 보는, 보는 그런 경치가 정말 달라 보이죠.
나가시면서 오른쪽에 돌아주시면 되세요.
어, 이거 쟁반 놓은 데도 있어요?
왼쪽에 쟁반 놔주시면 되세요. 여기 이 앞쪽에 보시면 있어요.
어, 아직 안 됐어요?
라떼 드릴게요.
네.
맛있게 드세요.
맛있는 라떼를 한 잔 샀습니다. 어디로 올라가야 되죠, 여기? 계단로 해서 올라가야 되는가? 와, 여기도 아늑하고 예쁘지만, 와, 예쁘다. 우리 여자분들은 이런 걸 좋아하시잖아요. 와, 여기는 햇살이 정말 너무 좋아가지고 집 거실 정원도 이런 스타일로 꾸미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네.
야외 카페로 가겠습니다. 반려견들 데려오면은 이쪽으로. 와, 햇살 너무 좋다. 와, 우리 밑에 산책길 제가 계속 이 길을 다니면서 이렇게 촬영을 했는데 이렇게 올라와서 보니 정말 너무 아름답습니다. 우와, 올라갈수록 이 층 높이가 가장 아름답네요. 여기는 야외 정원 옥탑에 어머, 강아지가 있어서 이걸 다 해놨구나. 넘어가야 되겠네. 흐르고 넘어가야 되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와, 우와. 여러분, 여기 양수리 두물정원입니다. 두물머리 가기 입구에 초입에 있는 두물머리 로컬푸드 직매장입니다. 와, 와, 설산 풍경 진짜 아름답네요. 지금 로컬푸드에서 여러 가지 찹쌀하고 팥만 샀습니다. 우리 고향처럼 그냥 팥만 넣어서 하는 걸로. 음. 여러분 아까 보셨죠? 저 달에 올라가서 사진 찍는 거. 완전 그 곡선의 체형에 맞게 이렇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저 멀리에 검단산, 와, 검단산 줄기가 대단하네요. 매봉산, 우리 수종사. 와, 검단산에서 저쪽, 와, 완전 정말 너무 아름답습니다. 음, 서울로 가는 양수대교 쌩쌩 잘 달립니다. 와, 원래 여기도 건물을 지을 수가 없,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건물주께서 이렇게 그냥 지역에 이런 두물머리 로컬푸드 직매장을 이렇게 뭐 아니면 여기 소방서를 좀 어 이렇게 사용할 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서 이렇게 이 공간을 만들었다고 허가가 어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이제 여름에는 더 멋있는 뭐 소파 같은 것도 있고 그러는데 그건 없네요. 다 걷었습니다. 와, 저는 우리 양수리를 바라보면서 차를 한 잔 마셔볼까요? 솔직히 저 view는 진짜 여기 완전 검단산 있는 데가 진짜 좋긴 좋다. 아, 어제는 저기 끝쪽으로 해서 아, 아, 저쪽에 기차도 지나가는 게 보이고요. 와, 더 이상의 진짜 아름다운. 저번에 여기서 사진 제가 다들 찍어드렸거든요. 정말 너무너무 좋다. 여기에서 차를 한 잔 마셔보겠습니다. 와, 아, 라떼가 그냥 어, 밑에 갈대가 보이고 정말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우리 양수리 시내가 한눈에 다 보입니다. 삼 층 아, 강이 내려다 보이는 진짜 와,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와, 의자 한번 진짜 왕의자같이 크고 튼튼하게 생겼네. 와, 와, 오랜만에 이 제대로 된 커피 라떼를 마셔봅니다. 부지런히 가서 팥을 삶고, 아, 맛있다. 부드럽네요. 여기 강아지들이 오면은 혹시 그런 배변 관계 때문에 좀 안 좋을 것 같긴 하다. 카페트가 다 깔아져가지고. 와, 정말 꼭 그 배를 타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와, 진짜 세미원은 공간이 진짜 없네요. 전부 다 건물을 지을 수가 없어서 거의 그냥 노천으로. 실제로는 그게 최고죠. 그죠? 지금 세미원이 바라보이는 이곳에서부터 저기 끝, 저 이 선에 바라보는 끝까지 세미원이 펼쳐져 있습니다.
제가 어제 눈길에서 분명히 매화꽃을 발견 봤거든요. 여기에 가로수로 심어져 있는 거. 그래서 그날 배터리가 없는 관계로 아, 너무 아쉬워서 눈 둘러쓰고 있는 아, 그 매화꽃이, 아유, 내가 이걸 찍어야 되는데. 우와, 새들 좀 보세요. 아, 그냥 미끄럼틀 타듯이 하다가 물속으로 이렇게 착지하는 그 모습. 와, 그래도 새벽 아침 거의 한 다섯 시 반쯤 그때 영업을 끝내고 피곤해서 잠깐 누워있었는데 잠이 들었어요. 그리고 다시 아침에 일곱 시쯤 일어났죠. 그래서 그 매실꽃을, 매화꽃을 찍으러 지금 왔는데 그 꽃을 찾을 수가 없어요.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기 우와, 물속에 들어갔다. 자맥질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새도 먹이를 스스로 해결해야 되잖아요. <laughs> 아, 여기까지 여기 나왔네. 아유, 음. 놀고 먹을 수는 없습니다. 그죠? 이런 조그마한 새도 저렇게 일찍 차가운 물속에서 저렇게 일을 하는. 음. 와, 날씨가 오늘 정말 아, 따뜻하고 벌써 날파리가 날아다닐 정도네요. 그래서 하루하루가 정말 다릅니다.
가자. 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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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이 너무 아름답다. 그런데도 저 산 쪽은 어제도 와, 검단산 진짜 올라가도 지금도 멋있을 것 같은데요. 어제도 정말 너무 멋있었잖아요. 눈이 하나도 안 녹았습니다. 와, 진짜 여기서는 완전 산수화입니다. 산수화. 진짜 이거를 주- 와, 여기 아파트가 있어서 저 멀리 수종사가 가려지네요. 여기 지금 뾰족한 데가 수종사가 있습니다. 음. 와, 여러, 여, 여행을 오실 때 이렇게 여러 분 오셔도 여기, 여기에서 이 경치 좋은 데서 차도 한잔 마시고 이렇게 하면 정말 좋을 것 같죠. 저 멀리 차가 쌩쌩 달립니다. 음. 어, 반려견 출입 이 층으로 내려갑시다. 끊겠습니다.